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어, 원래 부산 지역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아, 지난해보다 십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평당 분양가가 천칠백삼십팔만 원. <laughs> 많이 올랐죠. 그 이야기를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어, 이 부산 지역이 이제 조정 해제 지역으로 이제 풀렸기 때문에 아마 이게 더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그 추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부산, 원래 부산에서 분양한 아파트 평당 분양가가 이제 천칠백삼십팔만 원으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해보다 십육 퍼센트 올랐다. 뭐 적게 오른 건 아니죠. 물가 인상률에 비하면 뭐 엄청 올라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조정 대상 지역에서 이제 해제되니까 아무래도 지금 뭐 분양가 상승 속도가 가파라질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뭐, 집 없는 사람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이죠. 부분이고, 지금 경기는 사실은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 않은 가운데 지금 경기 부양을 위해서 지금 조정 해제지역을 풀었는데, 에, 기업체들도, 이 건설업체들도 지금 이 분양가를 올려야 되느냐, 아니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내려야 되느냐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 지난해 이 천사백구십팔만 원, 그러니까 원래 천삼백, 천칠백삼십팔만 원보다 십육 퍼센트 올랐으니까 지난해가 천사백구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도 팔백사십일만 원보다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 년 전에 비교하면 사십이 퍼센트, 오 년 전에 천, 평당 천이백이십만 원에 비하면 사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 그야말로 일반 구축 아파트의 상승률 못지않게 아파트 가격, 신, 신축 아파트의 분양 가격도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근데 이 가장 가파른 폭을 나타낸 것은 지난 이천십오 년도인데 전년도 이제 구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십육 퍼센트나 상승한 천이백삼십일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뭐 좀 특이한 경우였죠. 그게 원인이 이제 부산에 이제 엘시티 더샵을 분양을 했는데 엘시티 더샵 평당 분양가가 이천칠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산 전체 분양 가격을 다 끌어올린 거죠. 다 끌어올렸는데 그 뒤에는 계속 답보 상태를 보였죠. 보였는데, 어, 해마다 부산 지역에는 한 이만 세대 안팎의 아파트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유지, 어, 이제 고분가 심사로 이제 공급자들이 분양을 좀 미루기도 하고 또 상당히 좀 뭐라 그럽니까, 분양 시세가 좀 다운되는 그런 게 있었죠. 있었는데 어, 올 들어 이제 이 분양가가 이제 좀 달라지면서 상당히 좀 활발해지고 원래 만 오천 세대가 신규 아파트 분양을 완료를 했습니다. 원래 분양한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면 분양가가 가장 높았던 아파트는 일월 달에 분양한 기장 그 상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 이게 평당 분양가가 이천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아, 이건 뭐 작은 아파트입니다. 백구십 세대에 불과한데, 어, 칠월에 분양한 이제 연산동에는 하늘채 엘센트로, 이것도 뭐 삼백육십팔 세대로 큰 아파트는 아닙니다만은 이천십칠만 원에 달했습니다. 동래구에서는 이제 유월에 분양을 한 사직동 하늘채 리센티아, 뭐 요즘은 <laughs> 이 전부 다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리센티아가 육백구십 세대인데 천구백구십삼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일월에 분양한 래미안 포레스티지, 이건 뭐 아주 근래 올해 분양한 아파트 중에 가장 대단지죠. 사천사십 세대, 어, 천구백육십칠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뭐 아파트 단지가 어, 일 급지고 고급지고 뭐 상당히 좀 인기가 있는 지역 같으면 발코니 확장비, 중도금 이자까지 고려하면 사실상 이천만 원이 원래는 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런 데 비하면 신축 단지 분양가는 신축 아파트 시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다. 뭐 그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낮은 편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뭐 이 아파트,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는 상당히, 어, 급격하게 많이 올란 편이죠. 급격하게 올랐고, 어, 더구나 이제 조정 해제 지역으로 이제 분양가가 <clears throat> 상승 속도가 더 빨라질 것으로 이제 보이는 전망도 나오니까 조정 대상 지역이 고분가 관리 지역으로 이제 지정돼 가지고, 물론 뭐 이 저 정부에서 좀 통제를 할 수 있겠다는 것도 하지만은 아무래도 뭐 이 조정지역 대상자가 해제, 해제가 되면 공급자가 분양가를 신청하게 되면서 좀 뭐라 그럽니까, 제한을, 어, 주택 분양가의 제한을 적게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제 이 공공택지에 조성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이런 것들은 이제 에이치유지의 어떤 그런 통제를 받지만은 나머지는 뭐 거의 자율이죠. 자율에 맞게 되니까, 어, 공공택지에 조성되는 아파트에 많은 사람들이 몰릴 가능성이 크다. 그건 왜냐하면 분양가가 이제 고분양가 심사제에 의해서 조금 제한이 되니까 어느 정도 인상이, 어, 규제가 되니까 많이 몰릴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앞으로 이제 대규모 재개발, 에코델타 시티도 있고 부산 전역에 분양을 밀어놨던 여러 아파트들이 이제 조정지역 해제가 되면서 분양가를 상당히 올릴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지금 계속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수영, 남구 이런 동부산에서 분양 중인 이런 아파트 단지들, 아파트들은, 어, 상당히 이천만 원 넘어가는 분양가를 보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앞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지만은 가장 이제 분양가 인상에 그거 한 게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들입니다. 남천삼익 비치가 이제 건축 허가가 이제 다 났죠. 사업 허가가 다 나서 시행만 남았는데 그런 아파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양을 하게 되면 그게 부산 지역의 분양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도미노 현상 비슷하게 오르지 않아도 될 아파트 단지 <laughs> 분양가가 오르는 그런, 어, 역효과도 있을 수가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제가 앞으로 계속 부산의 분양가, 아파트 분양 관련 개발, 지역 개발 관련 뉴스를 조금 더 심층적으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